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괜찮았죠? 네, 그런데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계가 코스피는 열심히 매수를 했고요. 개인이 열심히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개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도하고 외국인이 열심히 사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요. 시작할 때 이렇게 딱 갭을 딱 띄우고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쭉 올라갔다가 좀 쫙 빠졌다가 거의 뭐 시가를 깨나 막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격하게 반등해준 모습으로 끝났다는 거, 네, 한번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많이 돌아왔다는 거 이제 또 환율 체크를 딱 해보면 그렇죠. 환율이 떨어졌죠. 예, 환율이 떨어지면 확실히 외국인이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원달러 환율이 1166원으로 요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는 어떠한가 봤더니만 뭐 아직은 확 떨어지진 않았지만 2000명에서 다행히도 다시 1500명대로 떨어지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팍팍 떨어져야죠. 그쵸? 500명 아래로 그냥 빡빡빡 떨어져야 되는데 요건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완전 이슈는 홍준표 관련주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네, 오늘의 테마주는 홍준표가 조금 셌던 것 같다. 네, 그리고 백신 관련주도 조금 움직이긴 했죠. 그런 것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전일보다 1.56% 상승했고요. 3138.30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원래 그었었는데 그죠? 요렇게 그었었는데 추세를 바꾸면서 지금 요렇게 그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제 딱 한번 당겨 보는 거죠. 아, 얘네가 과연 반등할 때에서 반등을 한 것인가? 뭐 약간 이러면서. 그래서 봤더니 일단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조금 쳐놨기 때문에 그죠? W자를 딱 V자를 이렇게 딱 쳐놨지 않습니까? 요런 데가 아무래도 지지라인이 조금 되죠. 그러고 나서 어제 요런 캔들 이후에 다행히도 하락을 멈추고 지금 네, 갭으로 올라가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여기 또 매물대가 존재하잖아요. 그쵸? 보이시죠? 요런 매물대가 조금 약하진 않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여기를 파이팅하게 뚫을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요. 여기서 딱 파이팅하게 딱 뚫어줄지 아니면 조금 더 밀릴지를 앞으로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캔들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근데 또 항상 매물대 이런 데다 빵 맞고 내려오거나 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 잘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래요. 아무래도 여기 위에 올라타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향을 어떻게 또 잘 가져가는지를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많이 올라긴 했죠. 확실히 내려갈 때도 파이팅하게 내려가고 올라갈 때도 파이팅 있게 올라가서 다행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2.01% 상승을 했고요. 1013.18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원래 요렇게 그었었죠. 근데 지금 요렇게 그었어야 되는 현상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오늘 딱 보시면 갭으로 딱 띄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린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얘도 여기 이렇게 매물대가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물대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이 하락 추세를 완전하게 돌아올렸다라고 표현하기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얘가 여기서 매물대를 잘 통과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체크하신 다음에 대응하시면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섣불리 막 뭔가를 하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어요. 그래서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단타를 쳤는데요. 성공을 드디어 했습니다. 좋았죠? 네, 휴맥스 홀딩스라는 종목이었고요. 오늘 얘 상한가 갔는데요. 상한가까지는 못 먹고요. 아주 짧게 요렇게, 네, 아주 그냥 요란했죠. 여기서 한번 먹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장대가 딱 나오길래 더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뭔가 호가창이 되게 두껍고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분할로 매수를 하고 기다렸더니만 여기서 매도할 수 있는 딱 그 사인을 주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더니만 갑자기 상한가를 바로 올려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가지고 다행이다 생각을 했고요. 얘랑 지금 오늘 TPC 같은 경우도 둘 다 홍준표 관련주로 해가지고 올라갔더라고요. 솔직히 단타 칠 때는 왜 올라간지 모르고 그냥 했는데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차트가 괜찮아서. 차트가 여기서 한 번에 여기 이렇게 하락 추세가 셌는데 이거를 뚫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보통 내기가 아닌데 뭐 이 생각이 든 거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물대들이 이렇게 있는데 보통 여기 어쨌든 매물대가 이렇게 존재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요거를 진짜 한 번에 그냥 갭으로 파이팅 있게 뚫어 올리길래 아, 요 정도는 한번 단타 해봐도 되지 않을까 뭐 이 생각이 든 거죠. 그래가지고 냉큼 따라 들어갔는데 다행히 조금 수익을 받아가지고요.
기분이 좋았어요. 이 정도면 뭐 만족했죠. 예, 그래서 오늘 휴맥스홀딩스 잠깐 단타 쳐가지고 1,000원 막 벌었다는 거. 그래서 이 정도면 네, 아주 만족하고요. 예, 조금 더 연습을 해야죠. <laughs> 그리고 나서 오늘은 욕심내지 말자. 오늘은 욕심내지 말고 열심히 수업을 듣자. 예, 라는 생각으로 예, 그냥 가뿐하게 수업만 열심히 들었어요. 예, 욕심내면 또 오늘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예, 계좌가 또 마이너스 쓸 수도 있죠. 예, 그렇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SY는 아직 여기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도 보니까 반등해야 되는 곳에서 약간 반등을 주긴 주고 있는데요. 증시가 올라오면서 그냥 같이 올라온 기분이어가지고 얘는 그냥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어머 나 여기 장기 이평 어이구 저항대가 심하네 이러면서 예, 딱 맞고 난 내려갈 거야 막 이러면서 내려올 수도 있는 애거든요. 그래서 믿을 수가 있어야지 말이죠. 그죠? 네, 그래서 아주 불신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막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딱 뚫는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진짜 불타기 한번 해줘야죠. 예, 마이너스 15%인데 그때는 한번 파이팅 있게 불타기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전재산 여기 저의 이 100만원 여기다 다 때려 박는 수가 있어요. 예. <laughs> 아무튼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요것도 일단은 그냥 일단 저는 무조건 존버. 예, 수익 날 때까지 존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별탈 없이 잘 지나갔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예, 오늘은 단타는 좀 괜찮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예, 근데 뭐 이미 마이너스가 많이 난 종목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본인의 계좌가 조금 정리가 되어 있고 예수금이 좀 있고 하신 분들은 단타를 치거나 하시기에는 괜찮았던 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수급이 쏠리고 이랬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도 따뜻하셨기를 빌면서 예, 열심히 우리 같이 공부해야 되겠죠. 네, 제 그 영상 중에 여러분 유튜브 영상 중에요. 여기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네, 여기 이렇게 쭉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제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뭐 패턴, 뭐 차트 보는 방법, 네, 자동 매매 스탑 로스 어떻게 하는지, 뭐 이렇게 공매도 1, 2편 이렇게 해서 제가 섹터별로 좀 모아놨어요. 그래서 뭔가 공부를 난 좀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재생 목록 들어가셔가지고 모두 재생을 누르시면 아주 편하게 섹터별로 보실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만약에 기법 영상을 몰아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제가 26개의 영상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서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프리미엄이 아니어서 광고가 뜨죠. 근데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섹터들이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 사용법, 사용 설명서가 있고, 뭐 캔들 6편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이제 이동평균선의 위치가 변하거든요. 왜 그런지에 대한 것도 적혀 있어요. 이런 것도 보시고, 추세선과 지지저항선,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이건 진짜 꼭 보셔야 돼요.
추세선과 지지저항선을 모르면 주식을 논하지 말라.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 1, 2 있어요. 거래량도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만 보셔도 웬만큼의 세력들의 의도 파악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여기 단테님의 밥그릇 기법이 너무 중요하죠. 요것도 꼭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가 되게 선호하는 자리가 있어요. 예, 여기 들어가면 거의 뭐 한 80% 이상 무조건 수익을 본다. 약간 요런 자리들이 있거든요. 8, 90% 이상 무조건 수익을 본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락장에는 먹히지 않지만 이런 하락장일 때 요거를 공부를 해 두셔야 아무래도 공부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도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률이 달라지는 매매 포지션. 저는 제가 공부를 계속 하면서 느낀 건 매매 포지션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매매 포지션이 정해져야 그거에 따른 대응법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사매매, 예, 농사매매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농사매매는 지금도 솔직히 할 수 있지만, 예, 이렇게 하락장일 때 한다기보다는 네, 장이 이렇게 올라갈 때 이제 그때부터 또 씨 뿌려가지고 농사를 지으시면 충분히 정말 매일매일 수익을 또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체크하시면 좋고, 이렇게 또 기초공사 공구리라는 네, 공구리 기법이 있어요. 단테님의 공구리 기법을 친절하게 예시와 함께 설명을 해놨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시면 진짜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예, 볼린저 밴드도 있고요. 일목균형표도 있어요. 이건 제가 완전 초보 때, 완전 초짜일 때 했었던 강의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금 재미는 없을 수 있으나, 예, 내용은 또 알찬 뭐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시고, 여기 조정장 하락장에서 계좌 관리는 어떻게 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것들도 한번 봐주시면 나중에 꼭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공매도 관련해서도 찍었었는데 요거는 근데 별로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뭐 저도 이제 지금은 그렇게 뭐 관심이 없고요. <laughs> 공매도 딱히 저는 못 느끼겠어요. 예, 제가 뭐 공매도를 엄청 심한 종목을 들어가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지 일단은 공매도 1, 2가 있는데 요것도 예, 일단은 보시면 나중에 도움이 진짜 많이 되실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제가 진짜 막 거기 그 키움증권에 그 막 연락해서 물어보고 막 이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예, 진짜 폭풍 전환 때 뭘 한다고 하면 예, 끝까지 끝장을 보는 성격이기 때문에 좋고요. <laughs> 그리고 보인다 보여 차트 보는 방법은 내가 지금 차트 보는 법이 조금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이 안에서 다 보실 수 있어요. 어떻게 차트를 보는 방법이, 예, 어떻게 차트를 봐야 쭉 보는 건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순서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더보기란에 이렇게 보시면 예, 추세선 긋는 거, 그다음에 거래량 확인하고 지지저항선 긋고, 그다음에 박스권 찾고, 예, 그다음에 또 거래량 터지 양봉의 시가 찾고, 그다음에 본인의 매매 포지션대로 예, 손절과 익절가 대응하고, 그다음에 이 안에서 이제 또 이 단타 스윙 중장기가 나뉘잖아요. 그러면 그 중장기 같은 경우는 섹터 체크, 회사 소개, 회사 홈페이지 재무 분석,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설명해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까지도 넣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완전 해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정도의 그 퀄리티라면. 네, 제가 PPT를 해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번 꼭 보시길 바랄게요. 광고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죠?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PPT화로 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패턴을 통한 주가 예측하기, 요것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PPT 형식으로 제가 아주 많은 패턴들을 설명을 해놨어요. 요렇게 이거보다 더 많아요. 요게 지금 한 1단락인데 요것도 예시와 함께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의를 일단 보시면 진짜 기본적인 그 주식 보는 법은 다 터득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내 종목이 불안했을 때 남한테 물어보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종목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잖아요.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엄청 많이 고민하고 저도 이런 과정을 겪어왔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헤매지 마시라고 만든 영상들이거든요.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왜 이렇게 영상이 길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솔직히 짧게 올릴 수 있죠. 그럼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왜냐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할 테니까. 하지만 길게 올리는 건 여기저기서 이렇게 짧게 짧게 올리면 솔직히 공부를 잘 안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단 시작을 하면 계속 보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클릭하기가 일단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흐름이 자꾸 끊겨가지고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아주 큰 그림부터 이렇게 편으로 이렇게 잘라 잘라 잘라서 안에까지 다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저의 방식으로 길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엔 전 좀 자신이 있고요. 네, 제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면 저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익혀 나가시면서, 네, 이렇게 어려운 장에요. 예, 조금 애매하고 내가 대응이 안 되는 이런 장에 불안해하지 않으시고 공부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마침 또 생각이 나가지고 하게 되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요렇게 대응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방금 말씀드린 여기 재생 목록 요런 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기법 영상 몰아보기 클릭하시면 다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제가 동영상 이렇게 클릭하시면 제가 여태까지 올려놨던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굉장히 제 400편 넘게 올렸더라고요. 제가 뭐 주말도 없이 막 한 적도 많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여서 만든 영상들부터 시작해서 되게 초짜일 때는 정말 초짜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땐 진짜 어렸다 어렸어 약간 말하면서, 네, 제가 거의 지금 주식을 이게 유튜브를 시작한 지 제가 11월 13일에 시작을 했거든요. 아주 시간이 빨리빨리 흐르고 있고요.
한, 그죠, 얼마 안 남았네. 1년, 1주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네, 그때 되면 또 어떤 걸 해야 될지 <laughs> 고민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또 잠깐 소개를 드렸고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죠? 그래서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네, 즐거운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신 겨울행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